너 이번에 잘해, 점프하는 거. 그럼 백핸드 연습할 거야. 무릎 펴. 너 빨리 손이 올라가야 돼. 시작. 하나, 둘, 셋. 아, 손 안 올렸지? 다시. 이거 봐봐. 바닥을 밀었잖아. 바닥을 밀었으니까 올라가야지. 그래야 두 번, 세 번이 될 거야. 다시. 잘할 수 있어. 아, 너 앉아서 뒤로 나가야 돼. 시작. 앞으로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이리 와. 됐어. 너도 돼. 연습하는 거야. 과감하게. 자, 하나, 둘, 셋. 그렇지, 직접. 오, 와, 됐다. 두 명. 피고 저리 떨어지는 거야. 등으로 시작. 하나, 둘, 셋. 늦었어, 늦었어. 늦었어. 딱 10초면 점프하는 거야. 시작. 자, 이제 백핸드 하나, 둘. 백핸드 하고 찍고 점프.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. 그냥 점프. 다시. 점프. 아까 조금 전에 점프한 거 알지? 이걸 하는 거야. 시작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그때 손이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손이 올라가. 밀었으니까 올라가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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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펴. 해봐. 오, 이 친구가 요즘에 체조가 될 수 있는 게 이거야, 이거. 근데 난이도가 얘가 제일 빨리 날아가, 빨리. 얘네 봐봐, 나중에 얘가 제일 어울려. 100번. 하나, 둘, 셋! 네. 좋아. 그렇지.